안녕하세요. 6월 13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15장 1절부터 29절입니다. 그중 1절부터 4절 그리고 25절부터 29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25절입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오늘 본문인 역대상 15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 곧 예루살렘으로 옮기기 위한 준비 과정과 실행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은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닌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철저한 준비와 깊은 경외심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으로 가득합니다. 다윗은 다윗성에 궁전을 세운 뒤 하나님의 궤를 둘 장막도 마련합니다. 다윗은 이전의 실패를 기억하며 오벧에돔의 집에 머물고 있던 하나님의 궤를 다시 옮기기로 결단합니다. 앞서 다윗은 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 옮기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소가 뛰자 웃사가 궤를 붙잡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결국 웃사는 죽임을 당했고 이 사건 이후 다윗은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게 되었으며 궤는 한동안 오벧에돔 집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오벧에돔의 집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을 본 다윗은 이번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즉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와 방식에 따라 궤를 옮기기로 합니다. 다윗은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성결하게 한 후 궤를 옮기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이 궤를 채에 깨어 어깨에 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그 궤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왕으로서 정치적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하나님 중심으로 나라를 다스리고자 하는 다윗의 신앙적 태도에서 비롯된 행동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며 자연스럽게 역시 다윗이니까 하나님의 궤를 옮길 수 있었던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윗이 왜 이런 일을 하지? 이런 일을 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라고 의문을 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았고 그의 삶 전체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드러났기 때문이지요. 전쟁터와 광야의 고난 속에서도 그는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 힘썼습니다. 그의 신실한 삶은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함에서 흘러나온 열매였습니다. 그러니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증명하고 있었기에 그 누구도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일을 의심하지 않았고, 더 나아가서 레위인들 역시 기꺼이 다윗과 합심하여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데에 동참했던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 중심에 살았던 다윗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으며 나의 언행을 통해서 가족과 이웃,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있는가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를 만큼 가까이 계시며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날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사랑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뜻에 삶의 방향으로 삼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이루는 것이라 믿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장로들 그리고 천부장들은 하나님의 궤를 어깨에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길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평탄하지 않은 산길을 따라 무거운 궤를 어깨에 메고 오르는 일은 분명히 육체적 부담과 희생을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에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역대상 15장 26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도우셨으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에 그들의 걸음은 고되었지만 복된 길이었고 그 행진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쁨과 질서 속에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기뻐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가 드디어 다윗성 안으로 들어왔다는 사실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의 가슴은 벅차오르고 감격은 찬양이 되어 터져나왔습니다.
그 기쁨을 노래한 시가 바로 시편 24편 7절부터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이 시는 다윗이 지었습니다. 이 시는 단순한 기쁨의 노래가 아니라 영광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경외와 감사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이 누린 기쁨보다 더 큰 감격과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단지 교회 안이나 성전이 아닌 우리 마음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임재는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상징이 아니라 살아계신 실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처럼 기뻐하는 것을 넘어 깊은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쁨이 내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기쁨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높이는 자리로 이끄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힘든 길도 기쁨으로 걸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온 마음 다해 찬양과 춤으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윗의 아내이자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춤추며 뛰노는 모습을 본 그녀는 마음속으로 그를 업신여겼습니다. 그리고 역대기를 기록한 저자는 이 장면에서 다윗을 다윗 왕이라 기록합니다. 이는 왕으로서의 채통을 지키지 못했다는 시선을 반영한 표현일 것입니다. 미갈은 왕이라면 공적인 자리에서 품위와 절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기쁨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드려야 할 경배의 표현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자녀로 삼으셨다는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 우리는 주저할 이유 없이 기뻐하고 찬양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오늘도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그 은혜와 임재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평안한 삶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은 혼란스럽고 우리의 마음을 걱정과 근심과 불안하게 만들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붙잡고 영원한 소망 되시는 예수님께 순종하면서 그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원하신 소망 되신 예수님께 순종하며 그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고 충성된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나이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욱더 주의 자녀로 거듭나서 세상에 주의 사랑을 전하는 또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잃어버린 주의 백성이 다시 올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사업체나 회사나 우리에 속한 모든 곳에 우리를 통해서 주의 복음이 날로 전파되고 그곳이 주의 뜻 가운데 기쁨의 자리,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곳곳에 시위를 하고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더 이상 폭력이 아니라, 그리고 강압적으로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용서하고 화합하며 주님의 뜻에 따라 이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어려서부터 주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자라온 모든 기억과 경험들이 우리 자녀들 삶 전체에 늘 기억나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신실하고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자녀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몸과 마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육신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시고 비록 세상이 힘들고 어지러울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며 오늘 하루 충만하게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비록 세상이 흉흉하고 안 좋은 소식이 들릴지라도 우리 모두 하나님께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오늘 하루 승리하는 삶 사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